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 유월 십오일 목요일 새 직업 새 일자리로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플랫폼 중개사 정광훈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 대전 창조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에, 택시 손님, 음, 아주 지혜로운, 어, 젊은, 음, 애기 엄마였습니다. 아, 정말 지혜롭고 깨인 대전 시민이라서 어, 즐거운, 음, 대화를 좀 나누었습니다. 아, 그분도 역시, 에, 안철수를 좋아하고, 어, 지지했지만, 어, 선거 투표는, 아, 문재인에게 했답니다. 어, 왜 그랬냐고 여쭤보니까 어, 그 순수하신 기업가 또 지식인이 정치판에 들어와서, 어, 여러 가지 겪으면서 실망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안쓰러워서 오히려, 어, 정치판에서 정치를 그만두기를 바랬답니다. 이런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어, 이렇게 착한 분들 이제 제대로, 어, 문재인 정부에게, 에, 실망하고 속으면 이제 다음 대선 때는 반드시 새 정치를 지지할 것입니다. 자, 이 그분이 말씀하신 것도, 어, 그분도, 어, 공무원 비슷한 일을 하셨는데, 에, 이 사회에 나와서, 어, 경험해 보니까 모든, 음, 세상이 학연, 혈연, 지연으로 엮여 있어서, 어, 어, 무슨 백 없이, 예, 힘없이는, 어, 아무것도 되지 않는 현실을 보고 놀랐고, 또 자신도, 어, 거기에, 에, 익숙해져가는 것을 느끼고, 어, 많이 가슴이 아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현실을, 오염된 현실을, 어, 인정하고, 어, 살 수밖에 없는 또 대부분의 우리 국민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죠. 어, 누군가는 바꿔야 합니다. 자, 오염된 세상, 어, 타락한 경제, 예, 썩은 정치, 예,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꾸는 지혜, 어, 이 지혜를 바꾸는 거, 혁신, 혁명, 개혁입니다. 어, 이 개혁을 누구나, 불의와 악의 무리도, 어, 개혁을 한다고 하고 세상을 바꾼다고 하죠.
어, 그러니까 세상을 바꾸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해야 합니다. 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기준, 이 세상 이치, 자연법칙, 예, 우리가 하늘이라고 믿고 있는 게 있죠. 양심의 이 순리대로 순응하는 개혁, 혁신, 혁명뿐입니다. 이제 지나보면 알죠. 지나고 보면 다 알게 돼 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도 알았고, 이번에 또 문재인 정부 이제 시작되었고, 이제 다음에는 음 아마 새정치를 지지한 이십일 점 사 퍼센트가 오, 육십 퍼센트 가게 안내를 해야 되는데, 어, 지금 그 선두 주, 선구자 역할을 해야 되는 국민의당이 에, 제대로 능력, 실력을 발휘하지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물론 열심히 하고 있고, 어, 또 좋은 일도 많이 있지만, 어, 다음 내년 대선, 아니 내년 지방선거, 또 그 후에 총선, 또 그 이후에 대선까지 계속해서, 어, 새로운 성을 쌓아가야 합니다. 어, 그렇게 그런, 어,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예, 저도, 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새 경제로 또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예, 다가오는 위기를 함께, 예, 예, 이겨내기 위해서 열심히 예, 공익인간 프로슈머 선시민의 의무와 사명으로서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 혁신, 개혁, 혁신, 혁명을 해야 되는데요. 어, 공무원도, 정부도, 또 기업도, 또 정당도, 또 종교도 다 개혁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순성혁명 이전에는 전부가, 어, 수직구조 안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이 이제 디지털 혁명, 순성혁명 이후, 어, 수평구조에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종교도, 정당도, 기업도, 지자체도 다 변화해야 합니다. 변화하는, 어, 단체만 이제 자영업 중서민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고 함께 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역사의 뒷골목으로, 역사의 미래 저 후퇴에서, 어, 사라지고 어, 없어질 것입니다. 자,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을 새 직업, 새 일자리로 안내하기 위해서 먼저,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신패러다임을 전파해야 합니다. 전달해서 전파해야 합니다. 신패러다임을 갖추어야 새 직업, 새 일자리도 이해할 수 있고, 저 같은 어, 택시기사가 왜 경제 정치를 바꾼다고 이렇게 나서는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패러다임이 갖춰져야 자영업 중서민들이 하고 싶은 일, 또 하고 계신 일과 함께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를 또 창작할 수 있습니다. 자, 어, 대전의 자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어, 프랜차이즈 가맹점 음, 많이 힘들죠. 어, 이 갑과 을의, 기업과 갑과 을의 관계에서 어, 어쩔 수 없이 가맹점을 하지만 어, 대부분 기업의 이득이 많이 가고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은 참 벌기가 힘듭니다. 또 앞으로 경기가 더 나빠지면 더 어렵겠죠. 그런데 그러면 자영업 중서민들을 새 직업 새 일자리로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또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에는 세상 만사에 재원, 돈이 필요하죠. 그렇다고 회비를 무작정 거둘 수도 없는 것이고, 또 회비를 거뒀다가 또 그 돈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신뢰할 수 있고 함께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 그것은 여러분들이 이 신패러다임인데요.
주차 모드로 녹화합니다.
역발상이고, 여러분들이 소비하고 있는 모든 생필품, 또 기호식, 기호식품, 뭐 건강식품, 또 어, 의료, 어, 교육에 대한 소비를 공유해야 합니다. 그것을 공유하기 위해서 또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 지금 많이 부족하지만 어, 특수판매조합, 공제, 직접판매 공제조합의 시스템을 갖춘 이 네트워크 다단계 기업들과 융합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어, 어떻게 융합을 할 것인가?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네트워크 다단계 방법으로는 음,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수직구조의 방법이기 때문에 에, 그것을 이해하고 함께하는 분들, 네트워크 이외에는 절대로 어, 다른 음, 자영업 중서민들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자영업 중서민들까지 다 함께 하려면 새로운 방법, 수평구조에 다 함께 하나의 팀이 되는 방법을 반드시 예, 융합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제가 만든 세계 최초 제가 만든 칠팔칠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 다단계 방법에 칠팔칠 시스템을 융합을 하면 이제 다 함께 잘 사는 세계 최초 새로운 사업, 새로운 플랫폼이 탄생하는 것이죠.
에, 이제 그것을 이해하는 과정이, 예, 이제 저희가 함께하는 공부, 어, 지혜노동입니다. 이 지혜노동을, 에, 공유하고, 어, 신패러다임을 갖춰서, 어, 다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직업을 또 갖추셔야죠. 그 새로운 직업이 플랫폼 중개사입니다. 지혜노동으로 새롭게 만드는 직업, 플랫폼 중개사. 그리고 그 플랫폼 중개사와 함께하는 새 일자리, 여러분이 하고 계신 일과, 어, 요, 여러분이 하고 계신 일, 또 소비하고 있는 일과 또 융합하는, 음, 홍익인간 프로슈머 선시민, 이것이 곧 새로운 일자리가 되는 것이죠. 자, 신패러다임을 갖추고 새 직업 새 일자리 창직하는, 에, 그, 음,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시면 전 국민이 새로운 일자리를 창직하고, 어, 제공받을 수 있겠죠. 어, 예, 그것이, 예, 사 차 산업혁명의, 예, 핵심입니다. 따라서, 어, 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함께 융합 공유 상생하는 지혜, 예, 지혜를 갖춘 사람들의, 예, 새 세상, 그것이 바로, 어, 사 차 상, 사 차 산업혁명으로 새롭게 만들어지는 유비쿼터스, 어, 다 함께 잘 사는 새 세상인 것이죠. 예. 왜, 에, 네트워크 다단계를 가장 먼저, 제일 먼저, 어, 변화, 혁신, 혁명을 해야 하는 이유 아시겠죠? 어, 이, 이, 가장 그 수직구조에서 가장 큰 병폐를 가-, 안고 있고, 어, 가장 힘들고, 어, 가장 피해를 많이 받던 사업들이, 우리 자영업 중소기업들이, 예, 피해를 받던 사업이 이 네트워크 다단계입니다. 예, 그러니까 당연히 그동안 가장 많은 희생을 당한 분들이, 예, 새로운 행운 대운 만복을 먼저 받아야 되겠죠. 어, 그래서 가장, 음, 그 세-, 세상 이치가 그렇습니다. 자연법칙이 가장 불쌍한 사람들, 가장 희생 많이 당한 사람들이 먼저 새로운, 음, 세상에 행운 대운 만복을 받는 것이, 예, 자연법칙, 세상 이치입니다. 하늘의 뜻입니다. 이것이 또, 어, 국민의 뜻이고요. 어, 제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새로운 방법, 그것이 바로, 어, 새로운 세상인 것이죠. 예. 자, 여러분, 어, 오늘도, 어, 또 즐겁고 신나게 새로운 개혁, 혁신, 혁명에 대해서, 어, 고찰하는 그런 날이 됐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